우리나라 사람들은 천구백오십 년 유월 북한의 남침으로 발발한 전쟁을 육이오 전쟁이라고 흔히 말합니다. 하지만 중국인들은 미국에 맞서 북한을 지원한 전쟁이라는 의미로 항미원조 전쟁이라고 부릅니다. 중국인들은 왜 이런 명칭을 붙였을까? 이런 의문은 중국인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검색 포털인 바이두에서 항미원조를 찾아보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. 바이두에는 항미원조 전쟁이 천구백오십 년에 발발한 한국전쟁의 일부를 지칭한다고 돼 있습니다. 이는 중국 인민지원군이 참전하는 단계를 가리킬 뿐 아니라 중국인들이 북한 사람들을 지원해 미국의 침략에 맞서 싸우는 군중적 운동까지 포함하고 있습니다. 한마디로 반제국주의 운동인 셈입니다. 항미원조는 천구백오십 년 칠월 십일 중국이 미국의 대만과 북한 침략에 반대하는 운동위원회를 발족하면서 시작됐습니다. 그해 시월에는 중국 인민지원군이 북한에 가서 참전해 항미원조 전쟁의 서막을 열었습니다. 마오쩌둥 국가주석을 비롯한 당시 중국 지도부는 천구백오십 년 베이징天安门에서 이만 오천 명의 육해공군과 민병대대가 참여한 열병식을 치렀는데, 이 열병식이 끝난 지 불과 이십여일 만에 중국은 육이오 전쟁에 참전합니다. 바이두는 항미원조 전쟁에서 중국 인민지원군은 중국군과 중국 인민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았고 소련을 비롯한 사회주의 진영의 협조도 받았다면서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정전협정이 체결되면서 항미원조는 끝이 났고 천구백오십팔 년 지원군은 중국으로 철수했다고 소개했습니다. 중국은 인민지원군이 천구백오십 년 북한에 가서 첫 전투를 했던 시월 이십오일을 천구백오십일 년부터 항미원조 기념일로 지정했습니다. 중국은 반미 감정을 부추기거나 내부 결속이 필요할 때마다 항미원조를 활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은 이천십칠 년 팔월 건군 구십 주년 기념 경축대회 연설에서 인민군대가 항미원조 전쟁과 여러 차례 변경의 작전을 승리로 이끌어 국위와 군위를 떨쳤다고 치하했습니다. 당시 자신의 일인 권력체제를 굳히는 십구 차 당 대회를 앞두고 있던 시진핑 주석은 이런 발언을 통해 내부 결속을 다지고 세계 최강 미국에 맞설 수 있다는 의지를 피력한 것으로 평가받았습니다. 지난해 미중 간 무역전쟁이 치열해지자 중국에서는 항미원조가 또다시 등장했습니다. 중국 관영방송인 중국중앙티비는 지난해 오월 이례적으로 중국의 육이오 전쟁 참전을 다룬 영화들을 긴급 편성해 방영했습니다. 이 가운데는 장진호 전투 관련 영화도 포함됐습니다. 이 전투는 천구백오십 년 십일월 말부터 십이월 중순까지 함경남도 개마고원의 저수지 장진호에서 벌어진 격전입니다. 미군 천이십구 명이 사망하고 사천팔백구십사 명이 실종돼 미군 전쟁사에서 가장 고전한 전투로 기록돼 있습니다.